안녕하세요, 필립입니다. 오늘 우리가 갈 곳은 올드 스트리트 플라자라는 현지 식당가입니다. 들어가셔가지고 여기는 한국 사람이 전혀 없는 식당가이기 때문에 우리 이제 들어가서 여기에 대한 필리핀 사람들의 저녁 문화를 체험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들어가서 제가 이곳저곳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현지 식당가예요. 지금 필리핀 사람들만 보이고 있고요. 한국 사람은 전혀 없는 곳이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번 둘러보실까요? 자, 여기는 보니까 필리핀에서 가장 많이 먹는 꼬치 전문점 같네요. 어, 딱 봐도 맛있겠죠? 그리고 요거는 필리핀의 전통 소세지 롱가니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제 소세지. 그 닭다리 엄청 크죠? 아, 요거에다 이제 산미구엘 맥주 한 잔 마시면은 엄청 맛있게 이제 필리핀 문화를 체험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기계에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은 우리 맥주 산미구엘이든 레드홀스 여기다 담아가지고 생맥주 분위기 내게끔 그렇게 마시는 우리 이제 맥주 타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여기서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맥주를 마시면은 진짜 필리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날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지금 맥주 타워를 만들고 있어요. 지금 여기 필리핀에서 어, 이 레드홀스를 굉장히 많이 먹거든요. 이제 산미구엘보다 도수가 좀 높은데 어, 필리핀 사람들이 즐겨하는 맥주다 해서 한국의 소맥 맛이랑 좀 되게 비슷해요. 자, 여기는 필리핀 현지 사람들이 이제 자주 이용하는 우리 포켓볼 치는 곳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어, 우리 필리핀 사람들은 당구 치는 것보다 포켓볼 치는 거를 더 좋아하고요. 우리 옆에서 되게 친근감 있게 나가오는데 <laughs> 제가 잘생겼다는 것 같아요.
Pogi.
<laughs> 들어가요?
Yeah, you can go inside.
여기는 필리핀 사람들이 좋아하는 우리 가라오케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밖에 라이브 공연이 있어가지고 다 나갔어요. 어, 지금 어, 라이브 공연하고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매일 저녁 라이브 공연이 열린다고 해요. 이렇게 라이브 공연 보면서 우리 산미구엘 맥주 한 잔 드시면은 어, 우리 필리핀 현지 사람의 느낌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I guess it was.
Wasn't meant to be, but not even in your
I know I will be I never get There's a life out there for
저도 오늘 여기 촬영 때문에 처음 와봤는데 진짜 한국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
촬영하시나 봐요.
누구시죠?
먹방 촬영하시나 봐요.
예, 예, 먹방 촬영. 아, 근데 여기는 웬일이시죠?
밥 먹으러 왔죠. 아, 여기 옆집이 되게 맛있어서 밥 먹으러 왔어요.
자, 그럼 여기 왔는데 메뉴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Kuya, bring the menu.
너, 나, 뭐, 뭐, 보여줘봐.
네, 봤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를 것 같은데 뭘 먹는 게 나을까요 지금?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제가 보시면은 여기는 비콜 익스프레스, 찹소이, 그리고 시식 요거 세 개.
근데 누구세요? 아, 그럼 이거 세 개를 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 이거, 이거 세 개 말고 딱 뒤에 보시면 또 한식도 있어요. 그래서 김치볶음밥이랑 돈가스. 네, 요거 두 개 더 마시면 드시면 딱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것까지 주세요.
알겠습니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추천해 주셔가지고 혼자 왔는데 다섯 개 먹게 생겼어요 지금. 그래도 먹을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라이브 공연을 하고 있는데 아직 음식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근데 지금 들어보니까 노래도 굉장히 잘하거든요. 아, 맥주 한 잔 굉장히 땡기는데 밥 먹기 전에 맥주 한 잔 마실게요. Kuya, San Miguel Light. 필리핀 노래 들으면서 필리핀 맥주 마시니까 진짜 맛있어요. 기분이 너무 좋네요. 어, 지금 음식이 나왔어요. 여기 보이시는 게 sisig, 그 다음에 chopsuey, 그 다음 비콜 익스프레스. 이 제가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어, 좀 드실래요?
아, 네, 먹어야죠, 먹어야죠. 어. 이거.
잘 모르겠는데 이분이 먹는 걸 계속 도와주시네요.
기대한 거 이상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다니까.
오늘 맛있는 음식도 그리고 시원한 맥주 그리고 뒤에서 공연하는 라이브 밴드하고 같이 즐기니 오늘 저녁을 너무 행복하게 보낸 것 같아요. 자, 우리 한국에서 세부로 놀러 오시는 모든 분들이 관광객들만 가는 그런 여행지가 아닌 이렇게 숨겨져 있는 우리 로컬 현지 맛집으로 가시는 거를 한번 추천드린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저는 오늘 너무 행복하게 저녁을 보낸 것 같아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피디님, 피디님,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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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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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 왜 그러시죠?
제가 방송에 얼굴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모자이크 처리 좀 해주실 수 있- 있으시겠어요?
모자이크 처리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모자이크 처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 감사합니다.
예, 제가 모자이크 처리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면은 제가 하고 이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들어가세요, 피디님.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 꼭 모자이크 처리해 주셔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Oh, one more lagi, chill.